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하이퍼레인인데요. 우선 제가 본론 먼저 말씀드리면 지금 하이퍼레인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좀 나왔습니다. 모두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해드릴 건데요. 자, 일단은 최근 들어서 이 하이퍼레인 관련해서 문의를 좀 많이 남겨주고 계신 상황입니다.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좀 특별하게 도움드릴 부분이 있어서 영상을 좀 급하게 제작을 하게 됐고요. 뭐 아무래도 이제 최근에 연락 주시는 분들 중에 제가 드리는 정보 받고 이 수익을 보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이번에도 많은 분들이 좀 기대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사실 이제 코인 정보라는 게 정말 별게 없는 게 결국에는 다 이 세력 정보인 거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최근에 이제 뭐 하이퍼레인 관련 호재들이 좀 뜨긴 했었는데 사실 뭐 차트나 뉴스들보다는 이 세력들이 어디서 가격 상승을 시키고 어디서 하락을 만들 건지가 이 수익을 내는 데 있어서 훨씬 더 중요한 부분에 있습니다. 현재 하이퍼레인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장이 된 이후에 좀 크게 펌핑이 나왔는데 현재 구간에서 어떠한 정보가 있는지 좀 확인을 해봤습니다. 제가 이번에 좀 돈을 주고 사왔는데 주변에 많은 인맥들 동원해서 좀 구해왔고요. 제가 이 정보들 먼저 확인을 해본 결과 하이퍼레인 아직 시작도 하지도 않았습니다. 정말 크게 올라갈 코인으로 보고 있고 정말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들이 접하기 힘든 정보가 여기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이 정보대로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지금 탈출을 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최소 5배 이상 상승이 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역대급 강세장이 좀 기대가 되고 있는 코인이고요. 그래서 제발 이번만큼은 여러분들 좀 큰 수익을 챙겨 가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해당 정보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. 제 개인 번호 010-7292-8020 하이퍼라고 딱 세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답변으로 해당 정보 바로 발송을 좀 도와드리고 있고요. 나중에 급등 나오고 나서 받아보시면 늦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빠르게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도 영상에서 이제 좀 시원하게 말씀을 다 드리고 싶은데 여기에 세력들 목표가나 매집 구간까지 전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렇게 유튜브에서 말씀을 좀 드리지 못한 이유가 있고, 우선 하이퍼레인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고점에 좀 진입을 하신 분들 좀 많이 답답해하고 계실 것 같은데 대응 방법과 정보들을 알고 나시면 여러분들 많이 안심이 좀 되실 것 같습니다. 우선은 하이퍼라고 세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절대로 금전 요구 없이 전부 다 무료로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고, 하이퍼레인 같은 경우에 이제 여러분들의 인생을 좀 역전시킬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일단은 정보 한번 받아보시고 정말로 큰 수익 볼 수 있을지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고 선택을 좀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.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